사랑하는 워싱턴 중앙장로교회 성도 여러분, 그리고 존경하는 이웅렬 담임 목사님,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비텐베르크에 나와 있습니다. 제가 살고 있는 베를린에서 이곳까지는 약 백십 킬로미터 떨어져 있습니다. 지금 날씨는 약간 쌀쌀하지만 따스한 햇빛이 비치고 있습니다. 현재 이곳 인구는 약 오만 명 정도 살고 있지만 오백 년 전에는 약 이천오백 명의 사람들이 이곳에 있었습니다. 독일의 아주 작은 도시였습니다. 하지만 이곳 비텐베르크는 전 유럽을 흔들며 개신교를 탄생시킨 루터 종교개혁의 진원지가 되었습니다. 지금 제 뒤로 보이는 저 교회가 종교개혁의 진원지가 되었던 비텐베르그 성교회입니다. 이제 저 교회로 가보겠습니다. 예, 조금 전에 보셨던 비텐베르그 성교회 문으로 왔습니다. 천오백십칠 년 시월 삼십일일 루터가 구십오 개 논제를 붙였던 그 역사적인 문입니다. 당시는 나무로 되어 있었지만 지금은 청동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곳에 구십오 개 논제가 라틴어로 새겨져 있습니다. 이 문은 종교개혁의 신호탄을 쏘아 올렸고 종교개혁의 불씨를 지폈던 종교개혁의 문이요 역사적인 문이 되었습니다. 문 위쪽으로 중앙에 보시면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모습이 있고, 그리고 왼쪽은 루터가 성경을 들고 있고 오른쪽은 루터의 종교개혁의 동역자 멜랑히톤이 아우스부르크 신앙 고백서를 들고 있습니다. 이 그림은 우리 개신교 신앙생활에 있어서 성경과 교리가 얼마나 중요한가를 깨우쳐주고 있습니다. 말씀과 교리가 점점 흐려지고 있는 이 시대에 우리가 더욱더 붙잡아야 할 것은 성경과 그리고 교리입니다.
마틴 루터가 비텐베르그 성 교회문에 구십오 개 논제를 붙이기까지 많은 영적인 번민이 있었습니다. 천오백오 년 칠월 이일 스토테른하임 들판에서 천둥 번개로 인하여 죽음이 두려워 수도사가 되겠다고 소원한 이후 루터는 약속대로 이 주 만에 어거스틴 수도원에 입단하게 됩니다. 이 수도원은 에르푸르트에서도 가장 개혁적이고 엄격하다고 소문났습니다. 이제 루터는 수도사의 의복으로 갈아입고 수도 생활을 시작하게 됩니다. 아침부터 밤늦게까지 많은 프로그램에 참여합니다. 기도하고 미사와 성경 묵상과 시편 묵상, 금식, 고행 등등 많은 교의를 실천에 옮겼습니다. 만약에 수도사 생활을 열심히 한 사람이 천국에 갈 수 있다면 아마 루터가 제일 먼저 갈 수 있을 정도로 그는 성실하게 열심히 수도사 생활을 했습니다. 하지만은 그는 마음의 평안함이 없었습니다. 약 이십이 개월의 수도사 과정을 마친 루터는 천오백이십 년 사월 삼일 에르푸르트 성 마리엔 성당에서 사제 서품을 받습니다. 신부가 된 루터가 첫 번째 미사 예식을 집전합니다. 빵과 포도주가 예수님의 살과 피로 변한다는 화체설 교리 때문에 루터는 매우 긴장했습니다. 루터는 죄사함 없이 자신이 미사를 드리기에는 부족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순간 두려움이 몰려오면서 성찬의 잔을 흘리고 말았습니다. 아들과 사이가 안 좋았던 아버지는 아들이 신부가 되어 첫 미사를 집전한다고 해서 참석했지만 아들이 성찬의 잔을 흘리는 것을 보면서 화가 나서 나가버렸습니다. 루터는 밖에 나가 아버지하고 불렀지만 아버지는 말 타고 어디론가 가버렸습니다. 이 장면은 이제 루터 영화에 나오는 그런 장면입니다. 이처럼 루터가 수도사 생활을 열심히 했고 사제 서품을 받고 신부가 되었지만 구원과 죄사함의 확신이 없었습니다. 루터의 문제는 복음에 나타난 하나님의 의가 무엇이냐는 것이었습니다. 즉 칭의의 문제였습니다.
하나님의 의에 대해 고민하던 루터는 로마서 일 장 십칠 절 말씀을 연구하다가 성령의 조명 아래 이 깊은 진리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복음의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났다는 사실입니다. 인간의 구원은 행위와 공로로, 공로나 선행으로 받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함을 얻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이신칭의를 붙잡게 된 것입니다. 루터는 이제 하나님의 의가 무엇이고 복음이 무엇이고 믿음이 무엇인가를 분명하게 알게 되었습니다. 그는 기뻤고 감격했습니다. 우리도 그 옛날 처음 나 같은 죄인을 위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돌아가셨다는 주님의 십자가의 사랑을 깨닫고 한없이 울고 기뻐했던 적이 있었지 않았습니까? 루터의 가슴 속에 파고든 이 감격, 이 기쁨, 이 하나님의 아픈 사랑, 이 십자가의 사랑을 루터는 이제 나가서 외치기 시작했습니다. 루터가 정리한 구십오 개 논제의 핵심은 면죄부였습니다. 당시 요한 테첼은 이 면죄부를 판매하고 있었습니다. 면죄부를 사면은 살아있는 사람은 즉시 죄를 용서받고 죽은, 죽어 연옥에 간 사람은 이 은화가 면죄부함에 떨어져 땡그랑 소리가 나는 순간 천국으로 옮겨진다고 말했습니다. 루터는 인간의 죄 사함은 예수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말미암아 얻는 것이고 믿음으로 구원 얻는다고 이 면죄부를 비판했습니다. 칠흑같이 어두운 중세시대에 마틴 루터의 구십오 개 논제는 점점 확산되어 가고 있었습니다. 이때 로마 교황청은 완전히 비상 걸렸지요. 그들은 점점 확산되어가는 루터의 구십오 개 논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수도의 사람들과 루터가 대화하도록 주선을 했습니다. 그것이 천오백십팔 년 사월 이십육일 하이델베르크 논쟁이죠. 이 논쟁에서 수도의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인간의 공로로 구원 얻는다는 영광의 신학, 즉 중세 스콜라주의 신학을 내세우지요. 루터는 영광의 신학을 비판하면서 우리의 구원은 하나님의 은혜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구원 얻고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죄사함을 받는다는 십자가 신학을 주장했습니다. 루터의 통쾌한 승리였지요. 교황청 당국은 다시 두 번째 논쟁을 주선하게 됩니다. 그것이 천오백십구 년 유월 이십사일 라이프치히 논쟁입니다. 상대는 로마 교회 최고의 신학자 요한 에크입니다.
요하네스 에크는 교황의 머리는 예수 그리스도라고 말하면서 교황의 신적 권위를 내세웠고 교황과 주교들과 종교회의, 공의회, 교회 전통의 권위를 주장했습니다. 반면 루터는 성경의 권위를 주장했고 교회의 머리는 예수 그리스도라고 말했습니다. 교황권의 통치는 성경에 없고 교황과 공의회는 성경의 권위 안에 있어야 한다라고 말했습니다. 루터는 변할 수 없는 진리는 교황이나 공의회가 아니라 오직 성경만이 교회 최고의 권위가 된다고 공개적으로 선언했습니다. 종교개혁은 권위의 싸움입니다. 교황의 권위냐, 성경의 권위냐, 전통의 권위냐, 그리스도의 권위냐입니다. 우리는 다시 성경의 권위를 붙잡고 그리스도의 권위, 권위를 붙잡고 성령의 권위를 붙잡아야 할 것입니다. 만약 이 권위가 무너지면 영적인 침체는 물론 교회도 곧 쇠퇴하게 될 것입니다. 두 번의 논쟁으로도 루터를 설득하지 못했던 교황청은 이제 여러 위원회를 만들어 루터 파문에 들어가게 됩니다. 드디어 천오백이십 년 유월 십오일 교황 칙서가 발표됩니다. 이 칙서의 내용은 루터를 파문하겠다는 경고장입니다. 여러 사람을 통해 루터에게 이 칙서가 전달됩니다. 루터는 이 칙서를 받고 육십 일 이내에 자신의 모든 것을 철회해야 합니다. 이제 육십 일이 지났습니다. 루터는 로마 교황청의 권력에 굴복하지 않았습니다. 천오백이십 년 십이월 십일 저녁 아홉 시쯤 루터와 멜랑히톤 동료들과 신학생 주민들이 루터 하우스 근처에 모였습니다. 루터는 자신을 파문하겠다는 교황 칙서를 불태워버렸습니다. 그리고 로마 교회 법전과 자신과 논쟁했던 신학자들의 책들을 모두 다 불살라 버렸습니다. 루터는 교황청과 돌아올 수 없는 다리를 건너게 된 것이죠. 교황청과 결별하고 그리스도 교회로 돌아갈 것을 선언한 것입니다. 그 다음날 루터는 대학 강의에서 신학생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이제 교황을 대적하고 그리스도를 위하여 해야 할 일을 선택해야 된다. 지옥이냐 순교의 길이냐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우리도 다시 한번 선택하고 결단해야 되지 않나 생각합니다. 하나님이냐 우상이냐, 반석이냐 모래냐, 좁은 문이냐 넓은냐, 넓은 문이냐, 교회냐 세상이냐를 선택해야 할 것입니다.
이미 붙잡았지만, 이미 선택했지만 다시 한번 결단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을 붙잡고 반석이신 그리스도를 붙잡고 좁은 길, 협착한 길로 계속 걸어가야 할 것입니다. 종교개혁의 은혜가 여러분의 신앙생활 위에 풍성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제일 공동체 시니어분들을 섬기고 있는 박영주 전도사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할 순장님은 시니어 여성순을 섬기고 계시, 계시고 뵙기만 해도 환한 미소를 갖고 계셔서 은혜가 넘치시는 매일 은혜순의 하희순 순장님이십니다. 순장님 나와주세요.
예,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 하희순입니다. 매일 은혜순입니다. 예, 저희 매일 은혜순은 한 십 년 정도 전에 에, 먼저 순장을 맡으셨던 순장님께서 가정상에 무슨 이유가 있으셔갖고 갑자기 순장을 내려놓게 되셨어요. 그래서 갑자기 이제 어떻게 제가 맡게 돼가지고서 갑자기 그래서 순을 맡게 됐어요. 이천십 년도서부터 새롭게 매일 은혜 순으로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는 부족하고 연약하기 때문에 하나님 은혜 아니면은 우리는 살아갈 수가 없으니까 매일 은혜 받는 순으로 해가지고 매일 은혜 순으로 등록해서 시작이 되었습니다.
아멘. 지금 아, 여성순으로 모이고 계시는데 어떠한 좋은 점이 있는지 나누어 주시면 감사하겠어요.
특별히 저희 순은 아, 시니어분들이기 때문에 에, 아침에 새벽 기도들을 많이 나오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새벽 기도 후에 모임을 갖게 됐어요. 그래가지고 아침에 목사님 말씀으로 많은 은혜 받고 올라와 가지고서 그 열기로 다시 이렇게 순모임에서 말씀을 다시 쉐어하고 이렇게 나누니까 은혜가 더 충만한 것 같아요.
새벽 기도까지 마치시고 또 순모임 하니까 은혜가 넘칠 수밖에 없겠어요.
예.
아침에 오시면은 많이 출출하실 텐데 새벽 기도부터 오시면은 어떻게 간식 같은 거를 준비해가지고 오시는 건가요?
여러분들이 다 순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냥 고구마도 갖고 오시고 과일도 갖고 오시고 빵도 가지고 오시고 그냥 뭐, 뭐 간식거리 또 그냥 이렇게 계란 같은 거.
<laughs> 음.
우리 순 이름이 매일 은혜잖아요. 그래서 은혜가 넘치기 때문에 음식도 오병이어 조그만 하나 가지고도 여럿이 나눠 먹고도 남아요.
<laughs> 네. 맞아요.
그래서 또 순식구들이 논아서 가지고 가실 수도 있고 아주 여러모로 진짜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한 순입니다. 삶에서도 이렇게 좀 어려운 점 이렇게 부부가 같이 나오시면은 말할 수 없는 그 가슴 속에 자기 혼자 이렇게 묻어두고 있던 거를 못 쉐어할 수가 없지만 우리는 다 같은 여자, 여성들이니까 그 길을 걸어온 길이 거의 비슷하잖아요.
맞아요. 네. 음.
조금 차이점은 있어도 다 비슷하니까 다 공감할 수 있잖아요.
그렇죠. 음. 맞아요.
그 상황에.
네. <laughs> 맞아요.
그러니까 아주 진솔하게 자기 마음속에 이게 뭐 남이다가 아니고 내 자매다, 내 언니다, 내 동생이다 이러한 입장에서 진솔하게 아주 디테일하게 나눌 수 있으니까 순식구들이 너무 좋아하시고 그래서 어떤 때는 헤어지기가 아쉬움도 남고 그래요.
음. 음. 네. <laughs> 목사님.
<laughs>
아, 지난 시간 순원들과 함께하며 특별히 기억에 남고 은혜가 되는 것이 있으면은 조금 나눠주세요.
먼 처음에 아주 은혜가 되는 것은 우리 순식구들이 이제 시니어 순이니까 이렇게 봄, 가을 같은 때는 괜찮은데 특히 겨울에, 겨울에 이제 이렇게 오시려면은 새벽 기도니까 캄캄하고 또 춥고 이러니까 예, 그러는데도 불구하시고 한 분도 빠짐없이 열심히들 참석하시는 게 정말 은혜가 되고 마음이 얼마나 뿌듯하고 감사한지 몰라요.
네. 네.
그러는데 아주 몇 년을 같이 참석하셨던 분이 이번에 생각지 않았던 저기 병으로 하나님 품에 안기셨어요. 그래가지고서 순식구들이 진짜 열심으로 기도 많이 하고 내 자매 가치를 열심히 봉사하고 그냥 애타게 기도하고 그랬는데, 하나님 그런 거는 생명은 하나님 주권 속에 있는 것이니까 하나님이 데려가셨어요. 그랬는데 마지막에 이렇게 심방 갔었을 적에 자기가 못, 못했던 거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권사님, 저는요 이때까지 전도를 못하고 살았어요. 그래서 이제 고쳐주시면 열심히 전도할 거예요. 그런 말씀이 자꾸 이렇게 기억에 남으니까 그게 너무 마음이 안타깝고 순식구들이 너무 가슴에 그게 남아가지고 천국의 소망을 바라볼 수 있는 본이 돼주신 게 아닌가.
네.
다 하나님이 와라 그러시면은 가야 할 거니까 그 집사님이 전도를 못하고 가시는 걸 아쉬워했으니까 우리가 앞으로의 삶을 진짜 맡겨진 사명이 그렇잖아요.
음.
하나님 명령이시잖아요. 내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고 하셨으니까 어, 자기 있는 그 자리에서 전도할 수 있고 말씀으로 삶으로 나눌 수 있고 그러한 순으로 발전했으면 그게 제 희망이고 바람입니다.
네, 순장님 정말 박메리 집사님 그렇게 아픈 동안에 순원분들이 다 전화해 주시고 또 사랑해 주시고 그래가지고 너무 참 감사한 것 같아요. 권사님 또 이제 이게 마지막 질문인데요.
네.
시니어는 지금 순모임을 할 수 없는 상황인데 어떠한 방법으로 순원들과 연락을 하고 계시는지 조금 나눠주세요.
예, 저희는 어, 매일매일 목사님이 보내주시는 삼 분 메시지, 또 아침 그 영상 이런 것들을 카톡방으로 다 말씀을 전해드리고, 또 저녁에 그 모임 있는 것도 그것도 다 이렇게 카톡으로 보내드려요. 그리고 무슨 일이 있으면은 안부도 전화로 여쭤봐요. 뭐, 못 만나니까 음성이라도 들으면서 하기 때문에 이렇게 돌아가면서 한 분 한 분 안부를 묻고 또 기도 제목도 받아서 또 쉐어할 거는 순 카톡에 올려서 전부들 그냥 기도들 예 기도하고 있습니다.
네.
예 기도하겠습니다 하는 답장들을 주시고, 저희 순은 진짜 자매들이 아주 사랑의, 하나님의 사랑의 그 끈으로 똘똘 뭉쳐있는 순이기 때문에 누구 하나 이렇게 흐트러짐 없이 항상 단합이 잘 돼 있어요. 그래서 기도 제목 올립니다. 그러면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고 다들 또 이렇게 답장을 하시고, 그리고 또 이제 십일월부터는 시니어 목사님께서 이렇게 순교재를 한 달에 한 번씩 보내주신다고 말씀하셨어요.
음.
그래서 저희 순은 그룹 카톡으로 순 모임을 시작할까 하고 있어요.
음. 네, 순장님, 지금 이제 팬데믹이 오래됐지만 그래도 얼굴은 우리가 대에서 만나지 못하지만 카톡으로 마음의 끈들이 다 연결이 돼 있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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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매일 우리 순이 연결이 돼 있어서 같이 살아가고 계시는 거니까 또 이렇게 어려운 상황에서도 다들 외롭지 않고 또 이렇게 순장님이 중심이 되셔서 힘을 얻고 잘 살아가고 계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순장님하고 제가 또 전번에 또 나눠보니까 순장님께서 또 이렇게 정규적으로 전화, 안부 전화도 주시고 대소사를 챙겨주시고 그래서 매일은에서는 또 아무 일 없이 이렇게 잘 행복하게 모두 다 어려운 상황에 잘 지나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지요. 뭐 그리고 저희 순 식구들은 한 분 한 분들이 다 너무나 성숙하시기 때문에 제가 순원들한테 배워가면서 저는 그분들을 따라가는 것뿐이에요.
네.
저희 순은 다 담당이 따, 따로 있어요.
네.
총무님 계시고 기도 담당하시는 분 계시고 회계분 계시고 그 담당 역할들이 있으니까 아주 그냥 진짜 땅땅이 뭉쳐있는 매일 은혜입니다.
네, 순장님, 오늘도 이렇게 자세하게 다 나눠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네.
그러면은 수고 많이 하시고요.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
네,
<laughs> 네.
네, 고맙습니다.